이렇게 하나, 둘, 셋. 자, 일단 또 오랜만에 촬영인데, 이게 사실 내가 러닝을 한 지 지금 한 4년쯤 됐는데 이 러닝화 콘텐츠가 내가 다루기가 조금 애매한 게 전문가가 아니거든. 근데 이제 내가 전문가가 아니지만 내가 다룰 수 있는 게 뭔가 하고 봤더니 나처럼 이제 과체중 러너들을 위한 신발을 조금 추천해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우리 채널 구독자님 얼마 되진 않지만 뭐 아시겠지만 maximalist거든. 진짜 뭘 하면 내가 장비나 이런 건 욕심 되게 많아가지고 한번 쫙 다 장비들을 되게 장만을 많이 하는 편인데, 그래서 지금 여기 몇 켤레 갖고 나왔어요. 이 신발은 한 7켤레 되는데 난 한 30켤레 되는 줄 알았는데 30켤레까지는 안 되더라, 러닝화가. 그래서 한 오늘 아침 내가 세보니까 16개인가 17켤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러닝을 시작한 지는 내가 4년 차고, 처음에 오히려 1, 2년 차 때는 더 러닝을 마일리지도 더 길고 페이스도 더 빨리 갔던 것 같은데, 요즘은 진짜 fun running이라서 한 일주일에 4회에서 5회 정도? 그리고 한 회에 한 5km에서 7km 사이 정도를 뛰고, 페이스는 6분 언저리 왔다 갔다, 좀 빨리 뛰면 5분대, 좀 천천히 뛰면 6분 뭐 10초, 20초 정도 이렇게 하는 러너인데, 일단 요즘 겨울이라서 많이 춥고 러닝하는데 조금 어려움들이 다 있겠지만 이제 곧 이제 봄이 옵니다. 그때 되면 이제 러닝 시즌 돌아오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요즘 러닝도 엄청난 붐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이제 fun running 하시고 그 다음에 조깅하는 사람들, 그리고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신발을 조금 소개를 시켜주려고 이게 카메라를 켰는데, 일단 이제 내가 러닝화를 어디서부터 신었냐를 쭉 한번 대충 설명을 하면, 제일 처음 내가 샀던 거는 그 뉴발란스 맥스 쿠셔닝화 1080. 내가 버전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한 4년 전에 샀으니까 그걸 제일 처음 샀고, 그 다음에 샀던 거는 이제 브룩스의 글리세린이라고, 내가 글리세린 그게 19탄인가 지금 알기로는 뭐 20몇 탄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거를 일단 먼저 제일 처음에 샀거든. 그걸 샀던 이유는 그 당시에 당연히 내가 체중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아마 유튜브에 맥스 쿠셔닝화를 검색을 해서 산 거고, 그때 이제 그 맥스, 그런 뉴발란스 1080이나 브룩스의 글리세린들이 맥스 쿠셔닝화에서는 되게 오래된 모델들, 그러니까 모델이 오래됐다는 거는 리뉴얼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만큼 조금 developing 하는 그 기간이 길어서 좀 완성도가 높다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그걸 신었었고, 그러고 나서 조금 러닝에 좀 재미를 들여가지고 그 다음에 내가 점차 이제 관심을 가졌던 거는 이제 카본화거든.
요즘은 약간 카본화가 조금 줄었는데, 내가 러닝 초반에 시작할 때는, 시작하고 한 1, 2년 있다가는 카본화가 진짜 확 많아졌거든. 그래서 그때 샀던 게 아마 여기 있는 카본화. 지금 내가 다 안 갖고 왔는데, 제일 처음 샀던 거는 내 기억에는 그게 완전한 레이싱화는 아니지만 뉴발란스의 SC 트레이너 1일 것 같은데, 그게 내 카본화 첫 번째 경험이었고, 그 다음에는 요거 베이퍼플라이. 이거는 베이퍼플라이 지금은 새 모델이 있지만 요거는 그 전 모델에 뭐 색깔 예뻐가지고 그냥 샀는데 요거. 그래서 이거 카본화를 좀 신다가 뭐 카본화도 이래저래 샀어. 그래서 SC 트레이너도 사고, 그 다음에 뭐 내가 카본화만 한 4개, 5개 있나? 사코니 거도 있고 엔돌핀 프로도 있고, 그 다음에 SC 트레이너도 버전 2를 내가 샀고 3는 아직 안 샀고, 아무튼 그래서 한 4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신다가 그때 한번 무릎이 나갑니다. 아니, 무릎이 나간다기보다 무릎이 아파오더라고. 내가 너무 좀 체중이 많이 나가는 상태에서 좀 그때는 한 5분 초반대 페이스로 거의 7, 8km씩 계속 뛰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무릎이 아파오더라고. 그래서 그때 이후로 조금 관심을 가졌던 게 이제 안정화들인데, 안정화는 지금 여기도 지금 안정화 계열이 한 두 가지 있는데, 집에 있는 안정화가 젤카야노 31, 뭐 요거, 요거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렇게 안정화를 신다가 요즘은 또 슈퍼 트레이너가 좀 대세잖아. 그러니까 되게 cushioning이 높고 stack height가 높은 슈퍼 트레이너 대세면서, 최근에 샀던 게 이제 여기 슈퍼블라스트2, 그다음에 이거는 최근에 한동안 핫했던 evo SL, 그 다음에 이거 슈퍼 트레이닝화라고 해야 되나? 이 데일리 트레이너 중에 뭐 노바블라스트 5라던가, 그 다음에 요 최근에 제일 마지막 구입한 요 두 개인데, 요걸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내가 그렇게 경험은 뭐 작으면 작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신발들은 경험을 해봤는데, 뭐 물론 내가 전문가는 아닙니다. 전문가는 아니고 러닝을 그렇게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러워서 이제야 이제 이걸 다루는데, 그래도 요즘 내가 조금 느낌, 내가 착용하면서 되게 만족했던 신발들이 한 두 가지 정도 있어서 소개시켜 주려고 하고, 일단 여기서부터는 순서대로 한번 볼게요. 제일 처음 산 거는 여기 네 켤레. 이 앞에 거는 사실 그냥 내가 구성 맞추기용이고, 요거 안 신어. 내가 이거는 거의 지금 이게 이렇게 보면 되게 마일리지가 있어 보이는데 나 이걸로 한 20km 뛰었나? 그리고 슈퍼블라스트도 이렇게 보면 거의 새 거잖아. 나 이걸 resell로 샀거든, 크림에서. 30만 원 넘게 주고 샀다고. 이게 구할 수가 없는데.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내 발에 안 맞아서 나 이거 두 번인가 세 번밖에 안 신었고, 얘도 그 서코니 가이드라는 모델인데 이거는 안정화로 나온 건데, 이건 약간 지금은 좀 다르지만 안정화들이 약간 cushioning이 좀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 세 개는 지금 신진 않고 그냥 안정화 뭐 요렇게 슈퍼 트레이너와 카본화들 한번 구색 맞추기로 갖고 왔는데, 사실 이거 우리 채널에 나와주셨던 김열우 교수 갖다 주려고 내 발이 잘 안 맞아가지고 갖고 왔습니다. 일단 요건 앞에 앞줄은 그렇고, 요거는 여기서부터는 순서가 여기 이렇게 되나 보다. 내가 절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것부터 먼저 구입을 했는데, 얘는 노바블라스트5. 이게 그 노바블라스트가 4부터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 그래서 그때는 내가 신어보질 않고, 그때 그리고 아식스 신발에 대한 내가 니즈가 별로 없었어가지고 근데 안 신고, 그리고 아식스가 공홈에서 있는 출시가 되자마자 완전 바로 솔드 아웃이거든. 구할 수가 없어. 근데 이 노바블라스트 5는 내가 그 우리나라에 정발되기 전에 일본 그 구매대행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샀고, 그리고 정발되기 전에 샀던 이유는 슈퍼블라스트는 그 일본에는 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 발매될 때는 그 와이드 발볼 버전이 없었거든. 이게 와이드 발볼 버전이 없었는데 내가 이거 신으면서 약간 나한테 안 맞다는 생각을 한 게 그 발볼 때문인데, 아, 나는 다음에 사면은 꼭 이거보다 넓은 발볼, 2E 발볼에 얘보다 한 사이즈 장을 사야지 하고 벼르고 있었는데 아직 이건 나오진 않았지만, 슈퍼블라스트는 출시된다고 내 이야기를 듣고 나서는 바로 직구를 통해서 샀습니다. 이거는 2E 버전, 와이드 버전이고 사이즈는 285고, 여기 있는 건 다 285, 285, 285, 285, 285. 근데 요 앞에 거는 다 290이야. 이거는 와이드 핏이 없는 거는 내가 290을 신고, 와이드 핏이 있는 건 280을 신는데, 일단 노바블라스트 5부터 이야기를 하면 이게 되게 무난합니다. 이게 stack height가 또 꽤 높거든. 그러니까 거의 4cm 되나? 여기 있는 신발도 거의 4cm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되게 무난하고, 이 뭐 물론 이런 리뷰어들 되게 많은데 노바블라스트 5는 나 말고 러닝 많이 뛰시고 진짜 전문적으로 다루시는 분들이 이미 있으니까 그냥 나 같은 사람이 신었을 때 어떤 느낌인지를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나는 취향상 그 착화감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나는 옛날에 농구할 때 농구화 모을 때도 그랬고, 나는 시합용 혹은 운동할 때는 발이 제일 편해야 된다는 사람이야. 그래서 착화감을 제일 중시해 여기는데 노바블라스트 착화감이 나쁘진 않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이게 아식스의 문제인지 아니면 내 아식스랑 나랑 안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분명히 이거는 2E 발볼이고 내가 신었을 때 크게 뭐 조이거나 뭐 넉넉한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신다 보면 발이 조금 저려. 이게 왜 그런지 몰라서 내가 뭐 신발끈도 이렇게 묶어보고 아니면 락다운도 좀 줄여보고 아니면 그 밑에 있는 신발끈도 풀어서 좀 신어봤는데, 이 슈퍼블라스트 2는 이게 290이거든? 앞에는 이만큼 남는데 나한테 되게 여유 있는 그 <clears throat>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한 2kg까지는 발이 저리거든. 물론 그 다음부터는 좀 괜찮아. 그 다음부터 괜찮고 되게 가볍고 좋은 신발인 걸 알겠는데 그 2kg까지 그 불쾌감이 나는 싫어서 요거는 내가 거의 안 신고 있고, 노바블라스트는 얘보다는 좀 덜한데 오히려 사이즈는 얘가 하나 더 작거든요. 근데 덜한데 약간 발저림이 좀 있더라고. 그래서 이게 내가 뭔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뭐 내 문제겠지. 그런 걸 이제 발저림을 호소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근데 그래서 아식스는 내가 조금 멀리하게 되더라고. 근데 그 이외에 착화감은 발저린 거 말고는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나는 착화감 어떤 걸 좋아하냐면 이게 발을 싹 감싸주는 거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니트 어퍼로 돼 있거나 뭐 요즘 엔지니어드 메쉬를 많이 쓰는데 어쨌든 그런 것들이 이게 싹 감싸주고 좀 포근한 느낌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내가 사실 예전에 좋아했던 그 브룩스의 글리세린도 와이드 발볼의 285 사이즈인데 엄청 감싸주는 느낌이 좋아서 그 신발 되게 애용을 했었는데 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약간 나한테 뭐 내 발에 안 맞겠지. 내 발에 안 맞아서 그런 것 같지만 어쨌든 이렇게 싹 감싸주는 느낌은 아니고 약간 발이 안에 좀 노는 느낌이 좀 있긴 있거든. 그리고 힐 슬립이라고 그러는데 내가 힐 슬립에 엄청 예민해. 옛날 농구할 때부터 나는 힐 슬립이 조금만 있어도 싫어해서 나는 지금 내가 285, 290을 신는데 예전에 농구하는 플레이용으로 샀던 거는 275 사이즈 신었거든. 그 정도로 힐 슬립에 조금 예민한데 이 아식스가 내가 발이 조금 저리니까 위에 shoelace를 조금 느슨하게 묶다 보니까 약간 뛸 때 힐 슬립 조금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느낌이 좀 있다. 근데 그 나머지는 되게 무난해. 이게 발볼만 맞으면 이거 스택 하이도 되게 높게 나왔고 그리고 가격이 좋아. 이게 16만 9천 원인가? 되게 싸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신기는, 이거 신고 뭐 대회 뛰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래서 뭐 신발 자체를 깔 건 아닙니다. 근데 내 느낌상 그렇다는 거고, 그리고 사실 나 같은 과체중 러너들한테는 이 그 쿠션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얘는 쿠션이 괜찮아요. 괜찮고 어느 정도 탄탄하면서 어느 정도 쫀득한 느낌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볼에만 잘 맞다면 가성비는 되게 좋다. 그렇고, 그 다음 샀던 거는 이제 evo SL이라는 건데, 아디다스가 작년이었나? 에보 1이라는 그 마라톤화를, 러닝화를 그 출시하고 나서 그게 마라톤 대회에서 엄청 1등을 많이 하면서 그 완전 하이프였거든. 근데 그거랑 조금 약간 보급형으로 나왔다고 하는데, 얘는 딱 공홈에 내가 나온다고 하기 전에 막 딱 대기했다가 바로 산 모델인데 바로 품절 안 되더라고. <laughs> 그리고 지금 크림에도 정가보다 싸게 올라와 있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나오기 전에는 되게 기대를 많이 했던 모델이고, 나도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사실은 그래서 기대를 하고 바로 샀는데, 일단 결론적으로는 되게 만족해. 되게 만족하는데 내가 얘는 신고 꽤 많이 뛰었거든. 뭐 저기 후쿠오카 가서도 한 10km 뛰고 오고 막 그랬었는데, 얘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착화감. 이게 이 위에 어퍼가 되게 통기성이 좋아서 되게 얇은데 그게 발을 싹 감싸는 느낌이 되게 착화감이 좋고, 그리고 또 하나 마음에 드는 cushioning이, 사실은 나는 여기 있는 모델 중에 이 cushioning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약간 통통 튀고 반발력도 있으면서 좀 잘 잡아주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내가 오른쪽 발이 약간 회내가 있거든. 이게 회내가 뭐냐면 발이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거 pronation이라고 하는데 pronation이 조금 된단 말이야. 오른쪽이 좀 더. 근데 이걸 신고 내가 걷거나 아주 느린 페이스로 이제 페이스 조절을 할 때 보면 오른쪽 발이 살짝 안쪽으로 이렇게 꺾이는 느낌 좀 있어. 그래서 그러고서 내가 이래저래 찾아보니까 이 evo SL이 pronation 이슈가 좀 있더라고. 이 안정성이 조금 부족하다는 이유가 있는데, 이게 안정성이 아주 중요합니다. 저 같은 그런 과체중 러너한테는 안정성이 진짜 중요한 게, 우리가 보통 뭐 cadence를 180으로 갖고 간다 치면은 1분에 180회를 발을 지면을 닿는다는 건데, 그때마다 이게 pronation이 되다 보면 관절이 분명히 이제 불규칙적으로 뭔가 충격이 갈 거고, 그렇게 되다 보면 인대나 힘줄 같은 데 손상이 분명히 있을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무릎이나 허리도 조금 불균형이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안정성이 되게 중요한데, 우리 같은 과체중 러너한테는 그 안정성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는 사람한테는 사실 요거는 좀 비추입니다. 근데 나는 이 cushioning 느낌이 너무 좋아서 이건 잘 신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내가 별로 pronation에 그런 이슈가 없고 좀 가볍고 통기성 좋고 cushioning 좋은 걸 찾는다고 하면 나 같은 뚱뚱한 사람도 요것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두 개는 진짜 최근에 산 건데, 얘는 이제 호카의 본디 9. 이게 완전 이게 신상입니다, 신상. 그리고 얘는 푸마의 포에버런 나이트로2. 얘는 진짜 사실은 내가 한 번밖에 안 신어봤어요. 근데 내가 이렇게 갖고 온 이유는 너무 마음에 들어. 근데 최근에 호카 본디 9을 사고 나서는 뭐 내가 이제 채널에서도 여러 번 이제 소개를 했겠지만 내가 신발이 엄청 많잖아. 근데 이거를 그냥 일상화로도 신을 만큼 내가 이 신발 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서 내가 똑같은 색깔만 다른 똑같은 거를 하나를 더 사서 지금 번갈아 가면서 신고 있는데, 본디 9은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그 러닝화 중에서는 나처럼 한 6분 페이스, 그리고 몸무게가 많이 나가고 마일리지가 그렇게 길지 않은 사람한테는 최선의 선택이지 않나. 이게 일단 제일 처음 마음에 드는 건 착화감. 완전 싹 감싸주는 느낌이 있거든. 그리고 이게 호카가 조금 두툼한 느낌이 있어. 근데 두툼한 느낌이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닌데, 이 약간 러닝화에서는 이게 경량화를 신경 쓰다 보니까 조금 두툼한 느낌이 좀 답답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긴 한 것 같은데, 나는 이렇게 썩 감싸주는 느낌이 좋거든. 근데 호카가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얘가 본디 8보다는 무게를 줄였다고 하지만 그렇게 가벼운 무게는 아니야. 거의 300g에 육박을 할 거기 때문에. 근데 신다 보면 이게 밸런스가 좋아서 그런지 아니면 이 락커 구조 때문에 내가 이 굴림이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가벼운 느낌 들어. 내 체감상. 원래 여기 갖고 있는 그 스펙보다는 훨씬 가벼운 느낌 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거의 내가 최근에 계속 신었으니까, 이따가도 이야기하겠지만 최근에 외국 뭐 원정이라기보다는 여행 가서 러닝을 하거든. 그래서 방콕에서 이거를 신고 한 15km 정도 뛰었는데, 아, 이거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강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안정성도 엄청 좋고, 내가 아무리 뭐 느린 페이스든 걸을 때든 이게 pronation이 된 느낌을 거의 못 받았어. 그러니까 발바닥 딱 잡아주는 느낌이라고 하면 이게 그러니까 베이스가 되게 넓거든. 그리고 이게 stack height가 이게 아마 4cm가 넘나 하여튼 그럴 텐데, 이렇게 높은 운동화들은 아무래도 높으니까 좀 좌우로 흔들릴 수 있잖아. 근데 이건 거의 없다. 그래서 이러한 비슷한 느낌은 내가 그 전에 좀 잘 신었던 매그맥스 나이트로라고 푸마 신발이 있는데, 그것도 되게 stack height가 47mm인가처럼가 하여튼 그런데 되게 높은데도 불구하고 안정감이 좋거든. 그건 아마 이 베이스 부분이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아무튼 이거는 강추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한테 이제 지인들이 러닝 어떤 거 사야 되냐 물어보면 거의 다 나는 무조건 본디나인 사라고 하거든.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래서 일단 요거는 이제 강추. 이게 제일 강추하는 신발. 나 같은 이게 그 과체중 러너한테는. 그리고 이제 사실 이거는 리뷰하려고 산 건 아니고, 최근에 그 출시가 되고 나서 그 유튜버들한테 되게 평이 좋아가지고 궁금했다가 공홈에 내가 들어가는데 점점 <laughs> 사이즈가 하나씩 빠지대. 그런 거 불안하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 샀어. 그래서 이것도 와이드 버전의 285 사이즈고, 그래서 사실 오늘 아침에 러닝하면서 처음 신어보긴 했는데 느낌 너무 좋아서 일단 이것도 말해주려고 말씀드리려고 갖고 왔는데, 일단 얘는 지금 기존에 있던 그런 카테고리랑은 좀 다른 신발인데 안정화 계열이에요. 안정화. 안정화들 유명한 게 뭐 젤카야노 31이라던가 그 다음에 브룩스의 아드레날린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 근데 안정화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이렇게 발이 안정성이 제일 좋은 것들 안정화라는데, 대부분 arch supporting을 잘 하는 안정화들이 많거든. 그래서 예전에는 그 아치에 별도의 구조물을 둬가지고 아치가 무너지지 않도록 했다면, 그런 것들이 이제 이물감도 좀 일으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요즘은 어떻게 하냐면 그 밑창의 midsole의 폼의 뭐 밀도나 이런 걸 좀 달리 하거나, 아니면 가이드 시스템이라 그래가지고 요 옆에 이런 거를 다는 게 있어. 이게 보면 여기도 힐 컵에 요렇게 뭐 달려 있거든. 근데 이거는 그 아드레날린, 그 브룩스의 GTS 붙은 거는 다 안정화 계열인데 GTS들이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근데 그거랑 조금 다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구조물들이 있어서 발목이 이렇게 옆으로 꺾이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아까 내가 요거 가이드 모델 이야기할 때 잠깐 이야기한 것처럼 안정화들이 사실 cushioning이 힘을 빡 주는 모델들은 아니야. 그러니까 cushioning화는 아니란 말이야. 근데 얘는 그 stack height가 39mm인가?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 max cushioning에 안정화를 넣은 거야. 그러니까 요즘은 이런 게 이제 각광을 받는 거지. 그러니까 요즘은 조금 러닝이 우리가 붐이 된 지 몇 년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일 처음에는 막 카본화 카본화 하다가, 왜 요즘 카본화 이슈 좀 있었잖아. 뭐 5분 때는 신지 마라 뭐 그런 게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부상 위험성 때문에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러기에 대한 인식이 높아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안정화나 뭐 슈퍼 트레이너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요즘은 각광을 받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플레이트 없는 그런 신발들이. 근데 뭐 유행이라고 하면 유행일 수 있지만 그런 거에 딱 맞게 나온 신발이지 않나. 그래서 오늘 신었는데, 일단 내가 요즘 제일 많이 신고 있는 본디랑 비교하자면 얘는 본디보다 훨씬 가벼운 느낌 들어요. 그리고 어퍼가 훨씬 통기성이 좋다. 근데 오늘 영하였거든? 내가 아침에 새벽 6시에 보통 러닝을 가니까 6시가 우리 하루에 그런 거 있잖아. 그 날씨 어플 딱 키면은 최저기온, 최고기온 나오잖아. 대부분 새벽 6시가 <laughs> 최저기온이야. 그래서 오늘 한 영하 2도고 체감이 영하 12도더라고. 그래서 일단 뭐 대충 옷 끼워입고 나갔는데 이 바람이 엄청 송송 들어오더라고. 이게 본디는 그렇게 추운 날에 내가 신어봐도 그렇게 막 송송 들어오는 느낌은 아니거든. 얘는 약간 엄청 송송 들어와. 얘는 되게 통기성이 좋고. 아무튼 얘를 신었는데 통기성이 엄청 좋고, 메쉬가 이게 얘는 니트거든, 니트. 엔지니어드 메쉬가 아니고 니트 소재라서 되게 유연한 소재라 되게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 좋았고, 그리고 생각보다 가볍던데 느낌이. 내가 지금 스펙은 잘 모르겠는데 스펙은 다 치면 나오니까 본디보다 얘가 조금 더 가벼운 듯한 느낌? 근데 조금 아쉬운 건 max cushioning화, 그러니까 안정화랑 max cushioning을 합쳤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max cushioning화 치고는 내가 선호하는 그런 cushioning감은 아니야. 약간 조금 단단하다고 해야 되나? 이게 본디는 되게 푹신하지만 좀 부드럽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거든. 그래서 뭐 누가 뭐 구름 위를 걷는다는 느낌, 뭐 그렇게 표현을 하는 사람도 있던데 얘는 조금 단단한 느낌. 근데 뭐 뛰고 나서 뭐 물론 오늘 내가 6km 정도밖에 안 뛰었는데 뛰고 나서 뭐 피로감 이런 건 당연히 없고, 뭐 이 정도 뛰어서는 사실 피로감 느낄 신발은 여기는 아무것도 없겠지만, 근데 이 느낌상 조금 단단하다. 그래서 얘는 나 같은 과체중 러너한테도 충분하지만 약간 단단한 cushioning화를 선호하고 내가 조금 통기성이 중요하다 하는 분들은 본디의 대체품을 아주 훌륭하지 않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충 러닝화 이야기를 해봤는데, 아, 내가 이야기하면서 내가 잘 아는, 그러니까 내가 자신 있는 그런 장르가 아니라서 조금 말하는 게 조금 조심스러운데, 그래도 요즘은 러닝을 하면서 내가 삶의 활력을 많이 얻고 있습니다. 이게 몸이 좀 안 좋아지고 일이 좀 바빠지면서 취미가 되게 없어졌는데, 러닝이라는 걸 내가 접하면서 요즘 좀 삶의 활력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붐에 편승해서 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좀 러닝은 내가 거의 평생 할 취미로 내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과체중 러너도 이게 다 부상을 너무 걱정하지 말고 제가 말씀드린 이런 신발 신고 하시면 안전하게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 일단 오늘 여기까지. 그리고 그 좀 이따가 이야기할 거는 그 WRC를 한번 내가 찍으려고 이번에 방콕 갔을 때 카메라 갖고 갈까 하다가 카메라 안 들고 갔거든. 그래서 사진으로 일단 갖고 왔는데 그건 내가 좀 이따가 한번 이야기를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예.